안녕하세요. 오늘은 작가란 무엇인가 라는 책을 그 전에 읽었었어요. 그전에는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읽었는데 이제 여기에 나오는 작가들이 되게 유명한 작가들이에요. 그냥 이름만 대면 알만한 움베르토 에코, 오르한 파묵, 무라카미 하루키, 폴 오스터, 이언 맥큐언, 밀란 쿤데라 이런 작가들인데, 이게 한 권이라도 해당 작가의 책을 읽고 난 다음에 이 인터뷰를 읽게 되면, 이게 파리 리뷰라는 프랑스 잡지 내용을 모아놓은 거더라고요. 그래서 소설을 읽고 읽으면 좀 다른 느낌이 들었어요. 그래서 여기에 등장하는 작가들 중에 한 명씩 뽑아서 제가 소설을 읽어본 작가? 그렇게 얘기를 짧게 짧게 나눠보려고 해요. 제가 소설을 좋아하게 된 이유가 인간의 모자람? 그거를 인정하는 사람들이 소설을 쓰게 돼요. 모든 작가가 그렇진 않겠지만 제가 좋아하는 작가들은 대부분 그렇더라고요. 근데 그 모자라다는 거, 내가 좀 모자라다는 거를 스스로 인정하기가 어렵잖아요. 저도 그럴 때가 있어가지고 소설의 도움을 많이 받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소설을 좋아하게 되다 보니까 소설가라는 직업에 있어서 좀 호의적으로 바뀌게 되는 것 같아요. 뭔가 비교할 순 없겠지만 소설을 쓴다라는 것 자체가 뭔가 공감할 수 있고, 물론 그 소설가의 소설이 <laughs> 마음에 드는 경우에 그렇다는 거겠죠.
근데 이 책이 굳이 소설을 쓰거나 내가 소설을 쓰는 사람이고 글을 쓰는 사람이고 이런 걸 떠나서 소설가라는 직업군에 관심이 있는 사람이라면 관심을 가질 만한 책 같아요. 질문 같은 것들도 되게 잘 뽑아서 했더라고요. 이 작가란 무엇인가라는 책은 3권까지 나왔어요. 1권, 2권, 3권 이렇게 나왔는데 저도 책을 사는 걸 좋아하거든요. 특히 새 책. 근데 이게 새 책을 계속 사다 보니까 진짜 중간에 읽다가 안 읽는 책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이제는 좀 꼼꼼히 살펴보고 사는 편인데 이제 책을 많이 읽다 보니까 취향이라는 것도 생기고 그래서 최근 들어 헌책을 먼저 사고 아, 이거는 더 다시 읽어봐야 되겠다, 이런 책은 새 책으로 소장하는 쪽으로 그렇게 계획을 세우고 있어요. 또 다른 얘기를 좀 했는데 오늘 얘기해볼 작가는 오르한 파묵이에요. 제가 얼마 전에 내 이름은 빨강이라는 소설을 읽었기 때문에 그 전에 이 작가란 무엇인가에서 오르한 파묵 인터뷰를 읽었을 때는 그다지 감흥이 없었어요. 그냥 아, 그렇구나, 유명한 소설가구나, 대단하다 이러면서 넘어갔는데 이게 또 소설을 읽고 나서 읽으니까 다른 면이 보이더라고요. 노벨 문학상을 받은 터키 소설가예요. 오르한 파묵. 인터뷰에 실린 내용 중에 제가 기억에 남는 부분을 좀 정리를 했는데 민족주의 언론에 대한 불만. 저는 터키 역사 잘 모르거든요. 모르는데 그냥 대략적인 이미지는 있잖아요, 다들. 저한테도 그런 이미지만 있었는데 되게 이 오르한 파묵이라는 작가가 터키의 민족주의에 대해서 되게 부정적인 관점을 가지고 있더라고요. 싫어하더라고요. 저도 민족주의라면 우리나라도 뒤지지 않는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이거를 간단히 말하면 국가 이기주의라고 볼 수도 있겠는데 이 이기주의라는 것 자체가 어떻게 보면은 지금 시대적 키워드인 것 같아요. 그래서 깊이 한번 생각해 볼 만한 그런 키워드가 아닌가 그런 생각을 했어요. 이런 정치적인 가치관 말고도 저는 더 관심이 갔던 게 이 소설가의 작업 방식. 제가 소설을 계속 읽다 보니까 자기 취향 같은 것들도 원래 모르고 있다가 읽으면서 취향이 점점 바뀌거나 정해지잖아요. 근데 제가 좋아하는 작가라고 하면은 퍼뜩 떠오르는 게 헤밍웨이나 무라카미 하루키, 스티븐 킹 이런 작가인데 이 사람들 작업 방식이 매일 꾸준히 하는 거더라고요. 근데 오르한 파묵 작가도 하루 10시간을 작업한대요. 그래서 자기가 사무원처럼 일한다. 정말 회사원, 사무직 회사원처럼 사무원처럼 일한다. 그런 얘기를 했어요. 인터뷰에서. 이게 근데 말이 10시간이지 하루 10시간이면 깨어있는 시간 대부분이라고 봐도 무방하잖아요. 나머지 좀 쉬고 그런다고 치면 밥 먹고. 근데 이게 머리 쓰는 직업을 가지신 분들이나 아니면은 이런저런 생각으로 시간을 보낸 분들, 경험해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저도 마찬가지로 소설 쓴다고 되게 오랫동안 앉아있고 이래 본 적도 있는데 이게 하루 10시간 머리를 막 짜집고 굴리고 이러고 앉아있으면 머리가 좀 이상해지는 것 같아요, 사람이. 근데 <laughs> 재밌는 게 이 정신분열이라는 거가 사람을 지적으로 만들어준다, 이런 얘기를 했어요. 오르한 파묵 작가가. 정신분열이 되지 않고 단순하게 생각하는 대신에 이 얘기는 좀 넘어가도록 할게요. 어쨌든 정신분열이 사람을 지적으로 만들어준다. 이런 관점은 재밌는 것 같아요. 저도 소설을 좋아하게 되면서 개인이 가진 그런 가치관이 굵직굵직한 커다란 줄기가 바뀌었어요. 어떻게 보면. 근데 이 과정이 당시에는 이게 그래서 그런 건지 몰랐는데 돌아보니까 그것 때문에 제가 그렇게 고통을 많이 느꼈던 것 같아요. 이 정신의 일부를 뜯어 고치는 거. 이게 적어도 제 경험으로 비춰볼 때 신체의 일부를 꿰매는 것보다 훨씬 힘든 일인 것 같아요. 실체가 없어서, 정신이란 게 실체가 없어서 더 그런 것 같기도 하고. 이제 오르한 파묵의 소설 내 이름은 빨강, 저는 되게 힘들게 읽었거든요. 이게 물 썰듯 썰어가지고 조각조각 붙여놓은 듯한, 나쁘게 말하면 좀 인위적인 느낌? 근데 아니나 다를까 이 파묵이란 작가는 플롯을 좀 꼼꼼하게 짜서 구성을 잘 잡아서 소설을 쓴다고 인터뷰에서 얘기를 했어요. 이 소설 한 권만으로 정의하기는 좀 어렵겠지만 작가를 불합리하잖아요. 그 한 권의 소설이라고 하면은 그 작가의 한 면인데, 근데 저는 독자 입장에서 이 진땀 흘리면서 한 작품을 읽었는데 그 작가의 다른 작품을 쉽게 손댈 것 같진 않아요. 저는 그래요. 그래서 더 그랬던 게 이게 한 중간쯤 읽을 때까지 막, 아, 이거 되게 좀 인위적인데? 약간 이런 느낌이 들기 시작하니까 이게 절반쯤 읽은 책을 덮어버릴 수도 없고, 이게 약간 저는 소설을 읽을 때 의무감을 좀 가지고 있거든요. 다른 책은 모르겠는데 다른 책은 읽다가 아, 이거 너무 별로면 덮어버리기도 해요. 그래서 억지로 꼭 끝까지 읽었는데 그래도 진짜 그 내 이름은 빨강을 탁 덮고 막 한숨을 쉬면서 입이 삐죽 튀어나왔었어요. 근데 이 작가란 무엇인가에 나온 인터뷰를 다시 읽으면서 아, 이 나왔던 입이 다시 조금씩 조금씩 들어갔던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은 거의 리셋이 된 수준? 한번 다시 읽어볼까? 약간 이런 느낌이 <laughs> 들긴 드는데, 이 오르한 파묵 소설 중에 새로운 인생이라는 소설이 가장 많이 팔렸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만약에 읽게 된다면 그 책을 읽어보지 않을까 그 생각이 드는데 지금 읽을 책이 너무 많아요. 그래서 <laughs> 아, 이거 의무감으로 책을 읽으면 안 되는데 자꾸 소설을 안 읽으면은 좀 불안하고, 그렇다고 억지로 읽자면 또 재미가 없고, 이런 시간들이 좀 반복되는 것 같아요. 약간 소설을 안 읽으면 일을 안 하는 느낌이랄까. 그래서 오늘은 간단하게 여기 이 정도로 얘기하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작가란 무엇인가에 나오는 다른 작가들 얘기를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